보온전기 포트를 찾고 계신다면 하트만 전기 드립 커피포트는 뛰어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세련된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외관으로 인테리어 효과를 더하며 깔끔한 마감으로 어떤 공간에서도 돋보입니다. 온도 조절이 가능하여 40부터 100까지 원하는 온도로 맞출 수 있어 커피, 차 또는 기타 음료를 최적의 상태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온도 조절이 잘 되고 성능이 뛰어나며 분위기 있는 디자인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. 또한 분리형 구조와 LED 디스플레이로 조작이 간편하며 보온 기능도 탁월하여 오랜 시간 따뜻하게 유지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 인테리어와 기능 모두를 만족시키는 이 제품으로 홈카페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